세종시에 위치한 한국영상대학교는 영상 제작에 필요한 차별화된 인프라로 4차 산업혁명 시대 콘텐츠 산업을 선도하는 영상예술대학입니다. 지속적인 교육 시스템 개발과 인적, 물적 자원의 아낌없는 투자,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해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죠. 오늘은 세계적인 영상예술대학이 되기 위해 해외 교류 다변화를 꾀하고 있는 한국영상대학교 유재원 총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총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세종시에 위치한 한국영상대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분명히 대학교를 찾아온 것 같은데 이곳은 마치 방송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곳이 어떤 곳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방송국 스타디오는 아마 같을 거예요.
네.
저희 대학의 제1 스튜디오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케이블 방송을 만들어서 일주일에 두 번씩 방송을 내보내고 있고, 또 학생들이 그 실습을 하는 그런 실습장이 되기도 하는데, 그리고 이런 스튜디오 말고도 우리 학내에는 학생들 실습용으로 5개 정도의 스튜디오가 따로 있고, 또 이제 이번에 신축하는, 이제 이번에 이제 한 8월쯤 오픈을 할 건데 330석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강당 겸 스타디오. 그러니까 훨씬 이보다 큰 스타디오죠. 그거를 이제 만들어서 방송 제작에 활용하고, 학생들 공연도 하고 뭐 이렇게 활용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좀 찾아봤더니 콘텐츠 관련 학과가 22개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도제식 교육 방식이 특징이던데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학과의 구성은 아주 독특합니다. 그러니까 산업계에서 실제로 필요한 학과들 구성되어 있는데, 직무 능력 단위별로, 그러니까 뭐 글 쓰는 학과부터 시작해서 연출, 촬영, 조명, 편집, 음향, 분장, 특수영상 등등 해가지고 다 학과들이 협업을 하면 어떤 프로그램에도 영화든지 방송이든지 다 만들어낼 수 있는 학과들 구성돼 있고, 또 이제 게임 애니 쪽, 만화 쪽, 새로운 그런 그 창작 분야에 요즘 또 웹툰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유망한 학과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렇다면 이 학생들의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대학의 이제 그 대표적인 것은 실제 영상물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수 학생과 영화를 만든다든지 방송물을 만든다든지, 그래서 방송국의 그 영상 제작물들이 방송이 되고, 산업계에서 저희 대학에 영상물 제작 의뢰가 오면 그 교수들과 학생들이 같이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하고 뭐 이렇기 때문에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교육을 경험을 풍부하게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특성화 학부에선 창의 융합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
창의융합이라는 것은 2년제 학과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또 캡스톤 디자인은 3년제에서 하는 건데요. 둘 다가 학과끼리의 협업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글 쓰는 학과부터 편집, 분장에 이르기까지 각 과가 직무능력 단위로 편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학과들이 같이 협업을 하면 모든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에 나가서도 그런 분야별로 직무능력 단위별로 전공자들이 그 작품을 만들잖아요. 같이 모여서. 그러듯이 학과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조를 짜가지고 대본이라든지 시나리오든지 만들고, 그다음에 연출하고 촬영 조명하고 편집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한 30조 내지 40조 이렇게 조를 짜가지고 그 제작을 장르별로 뭐 스타디오물이라든지 다큐멘터리라든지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직무 능력별로 모여가지고 장르별로 작품을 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나가서 사회에 나가서 직접 할 수 있는 팀워크에 대한 것도 배우는 거고 기술도 습득하고 뭐 이렇게 해서 졸업하게 되는데, 2년제는 2학년 2학기 때 하고 3학년은 3학년 1학기 때 그걸 해요. 그럼 3학년 2학기 때는 왜 안 하느냐? 그러니까 3학년 2학기 때는 방송국이나 또 프로덕션이나 영화사나 이런 데 가서 실질적으로 제작에 참여하는 그런 실습을 합니다. 그러고서 이제 거기서 취업까지 대부분 이제 이루어지게 되고, 자기가 맞는 취향에 맞는 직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를 하고 있어요.
네. 이 각 과의 학생들 몇 명만 협업을 하면 이게 작품이 하나 탄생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인지 이 한국영상대학교 학생들이 수상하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그 수상하는 건 하도 많아가지고요. 뭐 그렇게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대표적인 것으로 얘기한다면 우리 대학은 그 협업을 해가지고 시중에 개봉할 수 있는 영화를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4년째 하고 있는데 기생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개봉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라져가는 얘기, 기생이라는 게 무슨 뭐 접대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옛날엔 다 시도 쓰고 또 이제 뭐 그림도 그리고 하는 얘기들이 이제 원래의 목적인 그런 분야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사라져가는 얘기들에 대한 것을 기록으로 남겨두려고 우리가 작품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중에 개봉을 했고, 또 일본에 가서도 상영을 했고, 그리고 또 그 수익물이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그 방영이 되고 있는 거에 대한 수익금이 많지는 않지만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굉장히 의미가 크죠. 그리고 이제 그 영화과에서 만든 그림일기, 또 계절과 계절 사이, 지금 또 만드는 영화가 같이 갑시다라는 영화인데 이제 곧 개봉할 겁니다. 작년에 만든 계절과 계절 사이는 부산국제영화제의 한국영화 비전 12편 중에 하나로 상영이 됐어요. 그리고 장편영화 독립영화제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금을 3천만 원 받았고요, 학생들이. 그렇게 하고 이제 그 강구사에서 우리 3학년 학생이 대상을 또 받았어요. 그건 대학, 대학원까지 포함한 그런 그 공모전인데 대상을 그 몇 년 전에 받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뭐 거창 뭐 그 연극제 같은 데서 뭐 대상을 몇 년째 받는다든지, 최우수 연기상을 받는다든지, 또 웹툰 경연대회 가서 뭐 졸업생들이 대상을 받아가지고 상금을 1억씩 받는다든지 등등 뭐 상당히 많죠. 그래서 다 뭐 여기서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우리 학생들이 작품들이 공모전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상당히 좋은 성적을 많이 내고 있고 사회 나가서도 인정을 많이 받고 있고 이렇다고.
네, 요즘 AR이나 VR 그리고 웹툰 분야가 그야말로 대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미래가 더 밝은 이런 분야에 대해서 학교에서는 어떤 지원을 마련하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저희 대학은 영상 관련 부분에 있어서 최첨단 부분을 가장 빨리 교육을 시키는 그런 대학인데, 전에 한번 실패한 적이 있어요. 이제 3D 입체 영상이라고 그래가지고 한때 TV 제품을 비롯해서 3D 입체 영상 굉장히 유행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그 교과 과정을 빨리 도입하고 장비를 도입하고 해가지고 학생들이 앞으로 그쪽으로 많이 진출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해가지고 한 적이 있는데, 그 산업이 갑자기 무너져 버렸어요. 지금 3D 입체 영상 전혀 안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가 한 12억 정도 되는 카메라 두 대가 창고에서 지금 묵혀 있습니다. 아, 우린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게 과연 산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분야냐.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을 교육을 그렇게 3D처럼 했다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조금 추이를 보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일단 우리 교수들을 외국에 보내서 교육도 받게 이렇게 매년 했고, 준비는 착실하게 해오고 있고, 지금도 산업체에 나가서 같이 협업을 하면서 작품을 제작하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 영상연구소에서 지금 AR, VR에 대한 거를 지금 일부 제작을 하고 있고 그런데, 학생들한테는 아주 기초적인 것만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산업 추이를 보니까 교육용이라든가 전시용이라든가 또 의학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는 꽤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는 앞으로 AR, VR에 대해서도 집중적으로 좀 교육을 더 확대해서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웹툰 같은 경우에는 문화관광체육부에서 또 지원하는 웹툰 체험관을 우리가 이제 15년도부터 지정받아 가지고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와서 체험할 수 있도록, 또 일반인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도 만들고 있고, 우리 학생들이 집중적인 교육을 거기서 할 수 있는 이런 체험관도 또 만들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거죠.
네, 학생들의 해외 취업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을까요?
네, 우리 대학은 국제 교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한 25년 전부터 외국에 있는 대학들하고 교류를 해왔어요.
네. 오. 네.
우선 학생들에 대한 국제 감각을 키워주기 위해서, 그런 후에 또 해외 취업을 위해서 한 40여 개 대학과 교류를 하고 있고, 또 해외 실습도 1년에 한 3, 40명씩 이렇게 각국에 보내고 있는데, 그 대상 국가는 이제 캐나다, 일본, 호주, 중국, 또 대만 이런 국가들로 주로 보내고 있는데, 어학연수도 물론 겸해서 하고 있지만 그 교류대학들이 산업체와 연결시켜서 실습을 하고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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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인방송 같은데 이제 인턴으로 이제 취업도 나가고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근데 문제는 어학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대학은 오래전부터 영어, 중국어, 일어를 필수 교양 과목으로 지정을 했어요. 근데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어학이 상당히 좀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나 그렇게 교육을 시키고 있지만 어학 문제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되긴 해요. 그래서 대학에서는 집중적으로 방과 후 활동을 통해서 토익반, 또 스피킹반 등등 해가지고 국제화 역량 또 어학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에서도 또 해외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파란 사다리 사업도 하고 또 웨스트 사업 같은 것도 하고 뭐 이러는데, 우리는 파란 사다리 사업을 우리가 선정이 돼서 그 학생들 한 80명 정도 해외 파견해서 실습도 하고 어학연수도 하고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각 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런가 하면 이 신입생의 85%가 들어갈 수 있는 생활관도 운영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우리 대학은 약 75% 정도가 영상 계열은 전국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요. 그리고 이제 4개 학과 인문사회 계열은 지역 학생들이 대부분 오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기숙사를 한 1,300석 규모로 학내 3곳, 또 학교 근처 아파트 한 곳에서 1,300석 정도의 룸을 준비하고 있는데, 신입생은 한 85% 정도 원하면 들어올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상당히 비율이 높은 편이죠.
네. 아무래도 이 신입생들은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가 하면 이 신입생들이 이 생활관에서 생활을 하면서 방과 후 프로그램도 이렇게 참여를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럼요.
네.
그래서 방과 후 프로그램은 다양한데요.
네.
이제 우리 분장을 하는 이 분장 메이크업 쪽에 대한 방과 후, 또 각 학과에서 필요로 하는 자격증 과정, 또 어학 과정, 헬스 과정, 뭐 이런 등 자기 취미 생활이나 또는 역량을 키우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학생들의 다방면의 능력을 키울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시고 계신데요. 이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여러 가지 학교의 제도 중에서 좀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이 아무래도 장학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장학금 제도 어떤 게 있을까요?
국가에서 지급되는 장학금이 우리 대학의 경우는 56, 7%나 돼요.
네.
그러니까 좀 어려운 학생들이 우리 대학에 좀 많이 진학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대학에서 제공하는 장학금 비율이 한 15% 내지 16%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학생들이 한 70, 한 2, 3% 정도의 장학 혜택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본 장학금 외에도 생활이 어려운 학생들은 학내 근로를 해서 학비를 조달하거나 생활비를 조달하는 이런 장학금 제도가 있습니다.
이 학교의 여러 가지 노력이 통해서인지 여러 가지 정부 사업에 선정되거나 우수한 평가를 받은 사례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소개 좀 해주시죠.
저희 대학은 국가 평가하면 너무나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네.
어떤 국가 재정지원 사업이건 간에 최우수 성적으로 선정되고 그랬는데 세계적인 전문대학 WCC, World Class College, 이건 전문대학 중에서 17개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전문대학으로 최우수 전문대학에 선정됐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혁신 역량 사업, 국가 지원 사업 또 최우수 등급으로 됐고, 또 대학 기본 역량 구조개혁 평가에서 top 10 안에 들는 좋은 성적의 그 선정도 되고, 그래서 또 링크 플러스 사업 이런 사업들이 항상 좋은 성적으로 선정됐는가 하면 파란 사다리 사업 같은 거, 또 이제 세종학당이라 해서 한국 언어, 한국어와 또 한국 문화를 해외에 소개하는 그런 국가적인 중요 사업에 올해는 우리 전문대학 중에서 우리만 유일하게 선정이 돼서 대만의 우리 자매대학인 군산과학기술대학하고 이렇게 한국학당을 이제 설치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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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혁신 역량 3영역이라고 그래서 후진학, 후학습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것도 또 우리 대학이 올해 됐어요. 그래서 올해는 아주 우리 대학의 여러 가지 경사가 있는 한 해였습니다.
네.
다양한 프로그램을 상당히 많이 우리가 하고 있어요.
네. 네, 총장님 자리를 이동해 봤는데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음향 제작과의 실습실인데요. 이 장비는 굉장히 소중한 장비예요.
네.
세계적으로 76.6%를 사용한다는 기기인데 교육기관으로서는 우리 대학이 아시아권에서는 최초입니다.
네. 오, 네.
네, 이 장비는 이제 영화를 만들 때 음향을 뭐 입힌다든지 뭐 이런 방송에 있어서 정말 소중하게 사용되는 장비고 우리 대학에서도 고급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주목받을 만한 분야 하면 영상 제작 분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한국영상대의 앞으로 이 활약이 좀 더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앞으로는 이 산학협력 프로그램도 계획 중이라고 들었거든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영상산업은 앞으로 계속 발전될 것이라 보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자원이 없는 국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뇌가 좋은 우리 젊은이들을 영상산업에서 많이 길러내서 세계적인 영상산업 국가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우리 대학의 교육 목적도 거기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학협력 관계는 앞으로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할 텐데, 우리 대학은 방송국, 또 영화사, 또 여러 가지 그 방송물 제작회사들하고 산업 연계를 잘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나가서 아주 잘 진출을 해서 잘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산업계에서 한국영상대학 출신들이 어깨를 점령한다 그럴까? 이럴 정도로 굉장히 활약이 기대되는 대학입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학생들의 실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데 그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인성 교육에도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다고요.
산업체에서 우리 대학 학생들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들어보면 참 인성이 참 좋다. 타 대학에 비해서 실무 능력도 뛰어나지만 인성이 참 좋다 이런 평가를 들어요. 그 이유가 있는 것이 우리 대학은 이렇게 산중에 있어서 그런지 한 3년, 2년, 3년, 4년 이렇게 우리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나가면 정서적으로 굉장히 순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처음에는 뭐 좀 보기에도 좀 거들먹거리기도 하고 이런 학생들이 우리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나갈 때, 졸업할 때쯤 되면 능력도 물론 출중하게 성장하지만 참 정서적으로 안정돼 있고 또 인성도 좋고 이렇게 돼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대학에서는 또 인성학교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사람의 근본부터 또 인사 잘하기 뭐 이런 운동을 벌려가지고 학생들 인성교육에 간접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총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 학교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2013년부터 총장으로서 학교를 이끌어오고 계신데요. 그 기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언제였을까요?
우리 대학이 그 슬럼프에 빠진 적이 있어요. 이제 세종시로 편입되기 전에 주변 지역으로 묶여가지고 우리 학교의 그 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통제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린벨트보다도 훨씬 강력한 제재를 해왔기 때문에 대학이 뭘 하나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움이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 지원율도 줄고 학교 운영이 어려워지고 그랬었는데, 세종시로 편입이 되고 그래서 건물도 질 수 있고 또 진임도도 낼 수 있고 뭐 이렇게 이제 되면서 우리 대학이 상당히 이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국책 사업에 선정되지 못한 그 서름을 2014년도에 특성화 사업을 우리가 최우수 대학으로 또 선정이 됐고, 또 대학 기본 역량 평가에서 전국 전문대학 중에서 탑10 안에 들었어요. 그렇게 비약적으로 발전한 모습 너무 감동받고 감명스러웠죠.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대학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대학이 되어갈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우리 교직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뭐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들이 가장 지금까지 뇌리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정말 그때 울컥했어요.
이렇게 힘든 시간을 잘 견뎌왔기 때문에 지금의 한국영상대학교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학생들에 대한 애정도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요즘 취업난이 심각하잖아요. 이 취업난으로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학생들에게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취업 물론 힘들죠. 그렇지만 우리 영상대학의 학생들은 그렇게 취업에 그렇게 걱정은 안 할 정도로 취업률이 좋은 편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학에서 교육하는 프로그램에 충실히 다 잘 따라만 준다면 산업체에 나가서도 환영을 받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총장님 임기 동안 꼭 하고 싶은 일, 꼭 이뤄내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영상 특성화 대학으로서 세계적인 대학이 되고 싶은 욕망, 저뿐 아니라 우리 교직원들 다 함께 공유하고 있어요. 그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학제 자율화를 계속 부르짖고 있어요. 전문대학이 그 단기 교육부터 시작해서 4년제 과정 그리고 석사 과정까지 해야 된다. 그리고 국가에서 전문대학 혁신 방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내년에는 마이스터 대학을 아마 선정을 시범 대학으로 아마 8개 정도 한다고 그러는데, 우리 대학이 그 마이스터 대학에 선정되는 것이 저 1차 목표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또 심화 과정, 그러니까 우리 전문학사를 2, 3년 하고 또 1년이나 2년 해서 이제 졸업을 하면 학사학위를 주거든요. 그래서 그 학사학위 과정도 지금 전문대학의 입학 정원의 20%로 묶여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철폐를 해달라, 뭐 이렇게 요구를 교육부에 하고들 그랬는데 그것도 전문대학 혁신 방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그게 풀려가지고 내년부터는 학사 과정이 한 400명, 500명 좀 뽑을 수 있도록, 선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사회적인 인식이 전문대학에 대한 인식이 일반 대학과 상당히 좀 격차가 있죠. 대학을 가는 것이 일반 대학을 가야 대학을 간 것처럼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우리 학생들한테 선택하도록 이렇게 학부모님들이 해주시면 좋겠고, 또 국민들도 전문대를 보는 시각을 일반 대학과 차별화하지 말아달라 부탁하고 싶어요. 왜? 전문대학은 지금 급속히 발전하고 있고 열심히 노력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인재로 잘 교육을 시키고 있으니까 우리 전문대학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가지고 좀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총장님 오늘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영상대학교는 방송영상 특성화 대학으로 학생들의 실무 능력을 높이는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회 곳곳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역의 이슈를 함께 공감해보는 이슈앤피플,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